네, 안녕하세요. 앤드류입니다. 자, 모멘텀 코인이 굉장히 조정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 저희 구독자분들께서 이 모멘텀 코인 세력들이 팔고 나간 거 아니냐라는 말씀을 많이 하셔서 제가 생각하는 이 모멘텀 코인이 100% 세력 매집 종목인 이유, 그리고 지금 자리 600원대 전후가 최저점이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총 두 가지 이유가 있는데요. 첫 번째로 차트 먼저 말씀을 드리면, 제가 알트코인 차트 보실 때 가장 중요한 게 상장 직후의 거래량과 패턴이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자, 상장 당일날에 1600원대 시가 시작을 해서 당일날 고가 2800원 찍고 종가 마감을 약 1100원대 round figure 가격대 진행을 했죠. 자, 거래량이 많이 실려있고 윗꼬리단 음봉으로 마감을 했기 때문에 세력들이 털고 나갔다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는데, 첫 번째로 저는 이 음봉이 매집 음봉이라고 생각하고요. 그 이유는 다음 거래량에 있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업비트에 있는 종목들 중에서 모멘텀처럼 상장 당일에 윗꼬리단 음봉이 나왔다가 저점 매집하고 전고점 돌파 이후에 계속해서 올라가는 코인들이 수도 없이 많이 있고요. 제가 만약에 이 모멘텀 코인의 펀더멘탈이 굉장히 부실하고 장기적으로 프로젝트 전망이 좋지 않다라고 판단을 했으면 윗꼬리 음봉을 안 좋게 평가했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이 모멘텀 코인은요, 전문가들 사이에서도 수이 생태계의 핵심이라고 평가되는 장기적인 프로젝트가 굉장히 좋은 종목에 속하기 때문에 이 윗꼬리 음봉 하나만 보고 세력들이 털고 나갔다라고 하기에는 설득력이 부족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날부터 상장 당일날 버금가는 거래량이 나오면서 자, 양봉 마감을 진행을 하죠. 자, 가격대로는 800원대 전후에서 누군가는 쓸어 담았다라는 거고요. 결국에 가격이 올라서 양봉으로 마감을 했기 때문에 저는 상장 당일부터 지금까지 이 모든 과정들이 세력들의 자전거래지 않을까 거의 100% 확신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5일 연속 조정이 나오고 있는데요. 같은 기간 거래량을 보시면 계속해서 줄어들고 있고 거래량도 거의 무의미할 정도로 나오지 않고 있죠. 자, 이런 양봉 거래량은 절대로 개인들만으로 낼 수가 없고요. 거의 8, 90% 이상이 세력들일 텐데 지금 음봉에서 나오고 있는 거래량은 아마도 개인들의 손절매지 않을까 보고 있습니다. 자, 가격적으로는 약 800원대 전후에서 굉장히 많은 물량이 들어왔기 때문에 세력들 입장에서도 조정을 더 깊게 주기는 어려울 것 같고요. 저는 지금 자리가 최저점이라고 보고 있고, 물론 반등이 나온 뒤에 가격 조정 대신에 기간 조정이 나오면서 횡보를 좀 할 수 있다라고 보더라도 가격적으로는 지금 자리가 최저점이지 않을까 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런 세력 매집 종목의 특성상 제가 상장 당일날 시가 부근까지는 다이렉트로 간다라고 말씀을 항상 드리는데요. 지금 현재가인 약 640원대 대비해서 고점까지는 약 160% 전후에 수익을 낼 수 있는 손익비도 좋고 승률도 좋은 자리지 않을까 보고 있고요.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이 모멘텀 코인 대응 자료집을 만들어서 한눈에 보실 수 있게 보내드리고 있고요. 이 자료집 안에는 제가 생각하는 이 모멘텀 코인의 최종 목표가, 그리고 최종 목표가까지 가는 길에 중요한 눌림목 단가까지 전부 다 올려져 있고요. 저희 구독자분들 중에서 코인을 처음 하시는 분들 혹은 소액으로만 운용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 모멘텀 코인을 5만원에서 최대 20만원까지 공짜로 받아보실 수 있는 airdrop 일정까지 전부 다 올려져 있으니까요. 저희 구독자분들 중에서 이 모멘텀 코인 고점에 물려 계신 분들 혹은 신규 매수 고려하고 계신 분들은 꼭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제가 구독자분인 걸 확인할 수 있게 댓글에 대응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고 지금 보시는 영상 하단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에 남겨져 있는 이 앤드류 커뮤니티 입장 링크 눌러주시고요. 이렇게 구독자 전용 이벤트 신청서가 나오게 되는데 여기 기타 부분을 체크해 주신 뒤에 대응이라고 두 글자 적어주시고요. 전화번호 적어주신 뒤에 제출까지 눌러주시면 제가 구독자분 마크 확인하고 이 대응 자료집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저희 구독자분들이 가장 많이 신청 주시고 있는 이 앤드류 자동매매 프로그램 구독자분들 딱 10분께만 더 공유를 해드리기로 했습니다. 자, 이 자동매매 프로그램의 성과는 지금 총 손익이 1000%를 넘었고요. 개인 투자자분들이 가장 못하는 이 우상향하는 자산을 끝까지 끌고 가지 못하는 그런 감정적인 부분을 배제할 수 있는 프로그램입니다. 프로그램 로직은요, 저희 트레이딩팀에서 사용하는 약 13가지의 복합적인 지표를 넣어서요, 속임수를 거르고 상승 추세가 확실하게 나왔을 때만 진입을 하게 되고요. 매수와 매도, 익절과 손절 그 모든 과정이 차트에 이렇게 표시가 되는데 차트 표시뿐만 아니라 저희 구독자분들이라면 누구라도 이 하단에 거래 목록을 누르시면 이 프로그램이 몇 날 몇 시에 얼마에 사서 얼마에 팔았는지까지 정확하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프로그램의 성과를 보시면요. 손절은 이렇게 10%, 5%, 많을 때는 18% 이렇게 짧게 끊고요. 수익이 나는 폭을 보시면 8%, 34% 그리고 또 많을 때는 300%가 넘는 이런 수익을 내기도 합니다. 자, 인간의 감정을 배제하고 높게 올라갈 수 있는 종목의 수익은 끝까지 끌고 가기 때문에 이런 좋은 성과가 날 수 있게 되는 거고요. 저희 구독자분들 중에서 본업이 바쁘셔서 좀 투자하시기가 어려운 분들, 꼭 자동 매매를 해야 되겠다 하시는 분들만 신청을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자동 매매 프로그램 받으시는 법도 굉장히 간단합니다. 똑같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셔야 되는데요. 제가 구독자 마크를 확인할 수 있게 댓글에 자동이라고 꼭 두 글자 남겨주시고요. 마찬가지로 보시는 영상 하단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에 나와 있는 링크 눌러주시고 이렇게 구독자 이벤트 신청서에서 세 번째에 있는 알파빗 오토 자동매매 지표 받기 눌러주시고요. 전화번호 남겨주시고 제출까지 눌러주시면 제가 댓글에서 구독자 마크 확인하고 이 자동매매 지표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